존경하는 포천 시민 여러분, 지방정치는 주민의 편의와 복리를 증진시키는 것입니다. 지방정치는 주민의 참여를 통한 자치가 중심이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김우석은 제팔 회 전국동시지방선거 경기도의회 의원선거에 출마를 선언합니다. 우리가 포천을 새롭게 하고 함께 사는 이유는 더 안전하고 더 나은 삶을 위해서입니다. 포천 시민에게 위임받은 권한으로 포천 시민을 대신하는 정치는 오직 포천 시민이 좀 더 나은 환경에서 좀 더 나은 편의를 제공받아 포천 시민이 더 나은 삶을 일궈낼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포천 시민의 땀으로 포천은 서서히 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과 포천의 발전을 위해 땀을 흘렸습니다. 저 김우석은 지난 사 년간 경기도의원으로서 여러분을 위해 포천의 발전을 위해 땀을 흘렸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포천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취약계층이 되어버린 청년 세대의 절망이 우리를 아프게 합니다. 청년이 떠나는 포천, 이것은 포천의 위기입니다. 청년이 살아 숨쉬는 포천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편안한가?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을 것인가? 포천에 희망이 있는가? 라는 포천 시민의 질문에 정치는 답해야 합니다. 경기도의원 사 년 역대 최고급의 예산이 지원되었습니다. 경기지사를 설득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포천시장, 포천시의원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정책을 발굴하고 최고의 기획안을 만들어냈습니다. 경기도의 실무부서, 각 실국 정책보좌관, 부지사, 도지사를 수십 차례 만나고 토론했습니다. 예전과 같이 큰 소리를 치며 해결할 수 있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확고한 철학과 가치, 용기와 결단, 그리고 근거를 통한 강력한 추진력으로 설득의 성과를 증명했습니다. 경기도의원 백사십이 명은 각자의 지역을 위해 뛰는 전사들입니다. 경기도는 무한경쟁 쟁투장입니다. 오직 실력이 무기입니다. 실력이 있어야 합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지난 사 년간 경기도의원으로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경기도는 사천억의 예산을 포천에 지원했습니다. 시민활동가로 포천의 사정을 알고 국회 비서관으로 국정을 알고 경기도의원으로 도정을 이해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포천을 알고 경기도를 알고 대한민국을 아는 김우석이야말로 새로운 포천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최고의 일꾼입니다. 여러분의 일꾼 김우석이 포천 시민께 약속드립니다. 첫째, 경기의료원 포천병원 신축 이전 반드시 성공하겠습니다. 현재 포천의 의료지표는 경기도 최하위권입니다. 박윤국 시장은 포천시청의 최고의 인력을 지원했습니다. 포천시 최고의 인력과 지난 사 년간 치열하게 공부하고 데이터를 분석해 누구도 반론하지 못할 논리를 만들었습니다. 보건복지부를 설득했고 국립중앙의료원을 설득했고 경기도 정책보좌관을 설득했고 경기도지사를 설득했습니다. 정답이 나왔습니다. 반드시 필요하다. 이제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차기 경기도지사 후보에게도 포천병원 신축 이전에 대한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경기북부 공공의료 확대는 국가의 책무이며 경기도의 책무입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태어났건 어디에서 살던 똑같은 수준의 의료 혜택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 권리 우리 포천 시민 여러분께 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포천의 어르신들, 더 나아가 포천 시민 여러분께 최고의 의료진과 최고의 의료시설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생활 속에서 운동이 이루어질 수 있는 프로그램과 연계할 것입니다. 둘째, 포천의 교육 환경을 최고로 만들겠습니다. 지난 사 년간 칠백사십사억의 교육 예산이 포천에 지원됐습니다. 교육위원으로서 우리 지역의 교육 개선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노력과 능력이 있으면 개천에서도 용이 나는 포천, 지나친 경쟁 때문에 친구를 증오하지 않아도 되는 포천, 사교육비 때문에 부모님의 허리가 휘지 않고 공교육만으로도 필요한 역량을 충분히 키울 수 있는 그런 포천을 만들겠습니다. 교육은 아이들의 행복을 위한 투자입니다. 학교 폭력으로 상처받는 학생이 없어야 합니다. 선생님들이 잡무로 힘들어지면 안 됩니다. 우리 지역 이웃사촌 모두가 우리 아이들의 선생님이 되어야 합니다. 손만 뻗으면 책을 볼 수 있는 포천을 만들어야 합니다. 셋째, 안전하고 편리한 교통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지난 십오 년 이상 해결되지 않았던 지역의 숙원 사업을 임기 내에 꼭 이루겠다고 약속드린 바 있습니다. 그 약속 지켰습니다. 수원산 터널공사 삼백육십억, 신평 심곡 지방도 삼육팔 사철 확포장 사백십구억, 태봉공원 국도 사십삼 호선 연결공사 구십이억, 선단 아이씨 선단 초교간 도로개설 이백십억, 국도 사십삼 호선 자작 우회도로 개설공사 이백억 등 굵직굵직한 사업을 해결했습니다. 앞으로는 장애인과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저상버스의 보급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교통약자의 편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넷째, 문화, 예술, 역사는 우리의 자산입니다. 포천시 문화재단 설립의 일 등 공신은 김우석입니다. 포천시청 관계자가 힘들어하는 부분을 찾았습니다. 발로 뛰고 경기도 관계자와 지속적인 논의를 통해 문화재단 설립을 이뤄냈습니다. 경기도의 위상에 맞는 정체성을 강화하여 소속감과 자긍심을 높일 수 있는 경기 천년왕도의 문화인 기전문화를 계승 발전시키기 위해 경기도 기존문화재 운영 및 지원 조례안을 만들었습니다. 지역 예술인들의 활동이 시민과 함께할 때 진정한 예술이 꽃을 피웁니다. 그래서 시민 모두가 예술가가 되고 관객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우리의 역사는 우리가 발굴하고 우리가 잘 관리해 우리 아이들에게 알려주고 물려줘야 합니다. 포천의 가치를 높이겠습니다. 다섯째, 가치 중심적 농축산 산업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가치 중심적 농업은 그 과정에 이야기가 있어야 합니다. 다양한 도전과 실패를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실패도 성공을 위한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포천의 농축산은 경기도의 중심입니다. 좀 더 과학적인 지원, 현장의 소리가 담긴 행정, 지역민과 상생하는 농축산업이 되어야 합니다. 구제역, 조류 인플루엔자, 아프리카 돼지열병 등 전염병에 대비하기 위한 가축방역센터는 기초연구에도 힘을 써야 합니다. 주기가 짧아지는 바이러스에 대비하기 위한 기초연구를 위해 힘쓰겠습니다. 포천의 농작물은 수도권에 공급되는 중요한 식량 자원입니다. 식량 자원은 안보의 개념이 필요합니다. 기반이 무너지지 않도록 적극 행정과 적극적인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섯째, 천만 관광객 시대가 열립니다. 포천에는 허브아일랜드, 산정호수, 아트밸리 등 전 국민이 사랑하는 관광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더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 시민이 참여하는 로드맵을 구상해야 합니다. 지역 펜션 사업과 맛집 연계가 필요합니다. 우리 생활권 주변에 힐링할 수 있는 공원이 많아야 합니다. 금수저수지공원, 삼팔평화공원, 자일리 저수지공원, 냉정중리 저수지공원, 창수체육공원, 추동저수지공원, 명산 연꽃마을 저수지 문화공원, 자작동 호수공원, 동교저수지공원, 심곡저수지공원 등 깨끗하고 아름다운 공원을 전 국민과 공유할 수 있도록 정비사업에 힘쓰겠습니다. 일곱째, 기후위기에 대응해야 합니다. 태양광 재생에너지를 통해 포천의 오염원을 줄이겠습니다. 공공기관이 먼저 나서야 합니다. 경기도 관내 학교 및 공공기관의 유휴부지 면적을 확인했습니다. 태양광 재생에너지를 도입할 수 있도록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 맑은 공기에 희망을 걸었습니다. 탄소 제로를 위해 차근차근 준비한 입법과 실천 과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응원과 동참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책 경쟁을 하겠습니다. 누가 잘하나 겨루는 경쟁의 정치를 실천하겠습니다. 포천 시민께 드린 약속은 반드시 지키고 할 일은 했던 것처럼 포천 시민을 위한 민생 정책에 집중해 포천 곳곳에서 작더라도 포천 시민의 삶이 체감적으로 바뀌도록 하겠습니다. 포천 시민 여러분의 일꾼으로서 어려울 땐 언제나 맨 앞에서 책임을 감수하고 길을 열겠습니다. 존경하는 포천 시민 여러분, 실력과 실적으로 증명된 저 김우석이 포천을 위해 준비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새로운 포천, 더 나은 삶으로 반드시 보답드리겠습니다. 오직 겸손, 오직 실력 김우석. 새로운 포천을 위해 김우석은 뛰겠습니다. 땀을 흘리겠습니다. 김우석은 합니다. 감사합니다.